안녕하세요. 갑자보강입니다챕터 15. 생일 선물입니다. 유물 한 개. 카드 둘, 어, 일지 일지가 두 개입니다. 아, 여기에서 트로피가 하나 있어요. 그것까지 같이 해 드릴게요. 자. 여기서. 여기 첫 번째 일지. 깽. 오브 타이런트 리드 리저드 비콘. 위험천계. 그런데 돌아가다가 이거 한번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올라가는 거 봤는데. 이건 뭐 저런 건 없는데. 대화가 하나 뜯는 거 같아요. 대화가. 엘리 빅 케이플 클라이밍 아 디노소어. Yeah, I can see that. Just don't die falling wow. off 다이노소어. 오우, 오우, what are you d o i Find down. Hey, hey. Oh, did you jump. Don't jump. Don't you see not jump. Yeah, awesome not jump. that. not it awesome not awesome that you not not break anything not oh, not <laughs> 이게 뭐지? 동물인가요? 동물동물인가 이렇게 극장에 들어오면 이 모자를 써야 돼, 첫 번째로. 이 모자를 쓰고. 아, 맨. 이거 입고 싶어? 안 돼요. 싫다고 하죠. 갑니다. 가서. 이런 거, 검정은 그냥 말만 거는데 c o m p s o 여기서 <laughs> 딱 보이는 왼쪽 like 오른쪽 공룡에다가 모자를 한번 씌워야 돼요. 모자를 한번 씌우고. Joel, <laughs> Look! That is a hat o a d i n o s a r 또한번씌우면 조엘 머리에도 이제 씌울 수 있는 세 모가 뜹니다. <laughs> 다시 챙기면 <laughs> 조엘 머리에도 여기. 이제 우면 트로피가 hey, 따집니다. 예. 자, 이걸 씌워주고 뒤쪽으로 치면 화장실 입구 앞에 카드 하나. 자, 이고 조금 진행하시면 돼요. 2층 오늘 이기기 전까지. 자이 층에 올라와서 센터에 있는 의자에 가면 뜹니다. 일지. 이로 쭉 조금 이제 스토리를 좀 진행해 가시면 됩니다. 자 스토리를 진행하시면 이제 여기를 타서 넘어옵니다. 넘어오고 길 따라 쭉 가요. 길 따라 쭉 가면. 보이고 정면에 오른쪽에 의자 밑에 스타든 리 겁나 달려 안 <목소리> 계속하면 렇게 이렇게 해서 챕터 15 수집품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어, 시애틀 첫잔 날이 끝났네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